당사는 제조업을 영위하는 중소기업이라고 되어 있죠. 그러면서 법인입니다. 우리 부가세 확정신고기한에 납부 또는 환급세, 에, 그러면서 전자신고를 했다 그랬어요. 그러면 전자신고세액 공제 얼마입니까? 만 원을 받을 수 있다는 거. 그 다음에 매출 자료를 줬어요. 그러면 매출세액을 구-, 계산하시면 되는 거죠. 그래서 전자세액에서 발급 공과액, 아, 일억 원이죠. 영세율 없음. 결국 매출세액 요구하고 간주임대료, 결국 과세표준은 일억 천이죠. 그 다음에 직수출은 우리 영세율이니까 우리 매출세액은 어떻게 됩니까? 일억 천에 십 퍼센트 천백만 원이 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엘에이사 직수출은 우리 영세율이 되는 거죠. 그 다음에 매입 자료를 보도록 할게요. 매입 자료를 보시면 세금계산서 수취분 일반 매입분 하면서 공과액 오천만 원에 매입세액이 오백만 원이 있네요. 근데 이 중에서 우리 시월 오일이지만 일월 이십사일 날 전자세계산서 수취분 공과액 사백만 원, 사십, 세액 사십만 원이 포함되어 있다. 결국 이것은 지연수취에 해당되는 거죠. 따라서 지연수취 가산세 영 점 오 퍼센트, 사백만 원에 영 점 오 퍼센트를 곱-, 어, 곱하시면 되는 겁니다. 그 다음에 세금계산서 수취분 고정자산 매입하면서 위 일 번항과 별개랍니다. 그래서 공과액 사천만 원, 세액 어, 사백만 원. 그런데 구인승 업무용 차량이라고 그랬죠. 따라서 이것은 공제되는 매입세액이 된 겁니다. 불공제는 팔 인승 이하 우리 소형 승용차가 대상이 되는 거죠. 그 다음에 우리 법인 신용카드 매출 전표 수취 중 공제 대상 일반 매입액 삼백삼십만 원. 결국 부가세는 얼마입니까? 삼십만 원이죠. 따라서 매입세액을 계산할 수가 있어요. 매입세액 여기에 오백만 원, 그 다음에 여기 사백만 원, 그 다음에 삼십만 원, 구백삼십만 원이 되는 겁니다. 그리고 지연수취 가산세가 있었죠. 사백만 원에 영 점 오 퍼센트 이만 원이 지연수취 가산세가 되는 거예요. 결국 우리 납부세액은 매출세액 천백만 원에서 매입세액을 차감하고 거기다가 지연수취 가산세를 더하고 그 다음에 전자신고 세액공제를 우리 빼주면 백칠십일만 원이 우리 납부세액이 되겠습니다.